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입니다. 마태복음 21장 6절에서부터 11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6절에서부터 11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6절에서부터 11절까지 다 찾으셨으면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주가 쓰시겠다 하라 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함께 예배에 나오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제 완연한 봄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조금 춥지만 이제 어제까지 날씨가 많이 더운 것을 보니 아, 시간이 정말 빠르구나라는 것을 조금 느끼고 있습니다. 교회력으로 이 사순절 기간이 금방 지나간 것, 시작한 것 같은데 벌써 종려주일이라는 것이 정말로 빠른 것 같습니다. 종려주일은 무엇이냐면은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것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기 직전까지 이 한 주간을 고난주간이라고 해서 수난주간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들을 그 일별로 일별로 지키고 있는 것이 교회의 절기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절기를 지나면은 매번 생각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절기를 왜 지켜야 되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주간이라는 절기도 있고 부활절, 추수감사절, 이 맥추감사절, 성탄절 등등 교회적으로는 많은 절기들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전에는 그런 의문들을 많이 품지 않았는데 요즘 젊은 세대에서는 어떻게 의문을 품고 있냐면은 우리나라의 절기도 아니고 이스라엘의 절기인 이런 절기들을 우리가 왜 지켜야 하냐라는 것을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절기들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예수님께서 그 절기들을 기념하라 라고 말하였기 때문입니다. 기념하여 지키라 라고 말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첫 번째 중요한 이유 말고 그 다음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이러한 절기를 지킴으로써 절기 때마다 어떻게 되냐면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다시 한 번 더 기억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결혼기념일이나 생일이나 이런 것들을 챙기면서 어떻게 하고 있나요? 그 날들을 통해서 아, 내가 이날 태어났구나, 아, 내가 이날 결혼했구나, 내가 이날이 어떤 날이구나 하면서 그때만큼 어떻게 과거의 일들을 생각하게 되어지고 그 날의 기쁨을 다시 한 번 더 나누게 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절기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 것이 아니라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이 절기를 통해서 같이 기억하면서 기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이 절기를 지킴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종려주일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입성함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 당시에 수많은 무리들이 생각했던 것과 오늘날 우리의 생각들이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우리가 만약 어떠한 것을 잘못 생각하고 있었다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생각을 조금 바로잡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어지면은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기에 앞서서 두 제자들에게 맞은편 마을로 가서 매어 있는 나귀를 끌고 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마태복음 21장 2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어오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왜 남의 집에 있는 나귀를 끌고 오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어떠한 다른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만물의 주권이 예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그들도 순종하면서 순순히 그 나귀의 새끼를 주게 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나귀 새끼 한 마리 또한 하나님께 속하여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쓰시겠다라고 할 때 우리는 어떻게 되어져 있어야 되냐면은 준비된 자들이 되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종한 자들에게는 어떠한 것이 들어가 있느냐면은 능력이 더하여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만약에 나귀 새끼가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신이 막 이렇게 좌지우지하려고 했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예루살렘에 입성했을 때에 그 예수님이 받는 그 환호성을 함께 받지 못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보통의 왕들이 그 왕국에 입성할 때는 어떤 모습으로 입성하냐면은 우리가 요즘에는 드라마들을 통해서 그러한 장면들을 많이 접할 수 있는데 그 수많은 이 군악대라 그러죠. 군악대들이 이 악기들을 쫙쫙쫙 하고 그 다음에 그 카페트를 깔려 있으면서 왕이 타고 오는 거는 뭐냐면은 굉장히 제일 질 좋은 말을 타고 옵니다. 근데 이 당시에 나귀는 어떠한 역할이었냐면 사람을 태우는 것이 아니라 짐들을 싣고 가는 것이 나귀의 역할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중요한 이유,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스가랴서 9장 9절 우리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가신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이 스가랴 선지자에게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약속들이 성취되어지는 과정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냥 단순히 모든 일에 그냥 갑자기 뚝 떨어져서 변신시키듯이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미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셨다 그러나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보통의 왕들이 타고 오는 것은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귀한 말들을 타고 오는데 주변의 강대국들로 둘러싸인 이스라엘을 구원하러 오시는 분이 왕이 아니라 나귀를 타고, 거기다가 그냥 나귀도 아니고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라고 하고 말씀하시는 이 예언들을 성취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일반적인 시선에서 보면은 우리의 상식과는 전혀 맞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이 이야기하는 가치와는 전혀 다른 가치입니다. 세상에서의 왕으로 군림할 때에는 어떤 식으로 하나요? 대관식도 크게 하고 모두 다 나와서 열병식을 하며 왕이 됨을 축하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는 어떤 모습인가요? 나귀 새끼를 타고 오고, 그리고 예루살렘에 많은 무리들이 모여서 어떻게 했나요? 마태복음 21장 8절 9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나귀 새끼를 타고 이렇게 가고 계시고 그 앞뒤에서는 수많은 사람들, 무리들이 뜨면서 가장 높은 곳에서 오시는 이여 하면서 호산나 하면서 외치며 따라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많은 무리들이 이렇게 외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많은 무리들이 생각했던 것은 무엇이냐면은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을 잃고 그 당시에 강대국이라는 로마에 치여 있을 때여서 그들이 이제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가 오셨다라고 생각하니까 이제는 어떻게 돼요? 우리가 더 이상 이 지배받는 입장에서 지배할 수 있는 입장으로 가겠구나. 구약 말씀에 그리하였듯이 이제는 우리가 어떠한 강대국으로서 변모할 수 있겠구나를 생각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행차에 그것을 기대하면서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겉옷을 길게 펴고 그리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면서 경의를 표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셨나요? 나귀 새끼를 타고 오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시는 바와는 다른 예수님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행하신 일들은 무엇인가요? 이제 성전을 청결케 하시고 그 병든 자들을 치료케 하시는 목적을 그러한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 이제 예수님께서 오셨으면 무엇부터 해야 되나요? 그 당시에 강대국이라고 하는 로마부터 이렇게 쳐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금 회복시키셨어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더욱더 낮은 자들을 위하여 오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당시에 정말로 쓸모없는 자들이라고 여겼던 고아와 과부, 그리고 가난한 자, 병든 자, 죄인된 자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목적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어떠한 왕으로 군림자로 올려주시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어떻게 돼요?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더욱이 우리를 낮아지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낮아지게 하신 뿐만 아니라 이미 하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신 언약들을 성취하러 오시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그 언약이 무엇인가요? 하나님과의 끊어진 관계를 위해서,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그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한 방법은 무엇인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시면서 십계명을 통해서 모든 사람을 죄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성막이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면서 죄 있는 자들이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방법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죄 없는, 흠없는 것에 자신의 죄를 전가시키는 그 제물의 제사의 방법을 통해서. 그런데 누구도 죄 있는 상태에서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에 희생의 제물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어떻게 했었나요? 그 동물들, 흠없는 동물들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전가시키고 그를 죽임으로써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었나요? 히브리서 9장 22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율법을 쫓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느니라. 아멘. 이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기 때문에 구약에서는 어떻게 돼요? 흠없는 어린 양이나 제물들에게 그들의 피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씻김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구약의 제물들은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매년 반복적으로 그 제물을 드려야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완전하게 흠없는 제물이 필요하셨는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이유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원하는 왕의 모습으로 군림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많은 무리들이 착각한 것이 무엇인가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면은 우리를 다시금 왕의 위치로, 군림하는 위치로, 강대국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게 할 것이야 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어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주실 화목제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에 사람들이 원하는 왕의 모습이 아니라 더욱더 낮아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섬겨주는 그러한 모습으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어떠한 심리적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사순절 기간 동안 그리고 고난주간 동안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할 때, 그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할 때에 우리의 죄가를 담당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면서 죄스러워하는 모습이 물론 들 수밖에 없지만 그보다 더 큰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기억할 때에 비로소 어떻게 돼요? 우리는 그 말씀 가운데 참 자유가 누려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흐르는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깊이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바로 알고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높아지기 위해서, 높아지게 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본문의 많은 무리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이스라엘의 강대국으로 만들어주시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해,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더욱더 낮아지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을 그리스도인이라 칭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어떠한 한 자리를 차지해야지만 만족하는 우리의 삶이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져가는 더 낮은 자로 가는 우리 흐르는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마음을 깨닫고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리고 이 사순절을 기간을 지나면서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부활절을 지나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들을 기억하면서 더 낮아지고 순종하는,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흐르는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종려주일 기간 동안 그리고 고난주간 동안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그 말씀에 힘입어서 더 이상 죄스러운 움켜쥐는 마음이 아니라 그 말씀 가운데 참 자유를 누리시고 그보다 앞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흐르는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